하나로 보기도 합니다. 내용은 뭐냐면 말 그대로 생존 편향이라고, survivorship bias라고 해서 죽은 사람은 말을 못하니 치료자나 생존자만 통계를 내면 이거는 치료 이퀄 완치잖아. 이런 케이스가 바이럴 마케팅이라고 해요. 뭐라 그래요? 요즘에 그 인터넷으로 그 많이 있었잖아요. 그 뭐야, 저, 저, 저 블로그 같은 거, 카페 같은 거 만들어 놓고 아토피, 성인 아토피를 고쳐, 성인 아토피가 또 많다면서요? 성인 아토피를 고쳐드립니다. 양잿물로 세수하세요. 양잿물을 리터당 오만 원에 팔고 있습니다. 하고서 before and after 사진 해놓고서 막 얼굴이 막 이런 언니가 애프터는 반질반질한 그런 포샵 안 된 그런 저기로 미친 거 아니냐고. 양잿물이 강알칼리인데 그걸로 얼굴을 씻으면 얼굴 껍질을 벗겨내자는 거 아니냐고. 근데 그런 것들 찾아보면 되게 많아요. 아토피 양잿물 검색하면 쭉 나오고요. 또 하나 뭐 있냐면, 오! 간암의 말기에 대구 간유를 먹으면 완치가 된다는 거예요. 말기 환자들 여러 명이 이걸 먹고 고쳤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블로그에서는 심해, 심해에 사나 대구가? 뭐 아무튼 심해 캐나다 산 대구의 간을 왕창 쓰, 쓸어다가 간유를 내가지고 기름, 간유가 간에서 짠 기름일 거 아니에요? 짜가지고 뭐 통당 몇십만 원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밑에 완치 수기들이 쭉 정말 기발, 뭐, 뭐 그것도 있잖아. 아우, 그 뭐예요 그거? 말기 암 환자가 강아지 구충제 먹고 낫다고. 아, 여러분들 정말 공부만 하시는군요. 그럼 핸드폰을 왜 보고 있는 거지 도대체? <laughs> 아, 카톡만 하고 그냥 일정 보고 시가, 시계 보고 막 이러는 거죠? 어, 저, 저 카페 들어와서 질문 올리고 막 이런 것만 하는 거죠? 어. 요즘 난리도 난리도 아니야. 강아지 구충제로 말기암을 고쳤다고. 사기 이상 된 사람들은 어, 뭐 속는셈 치고 먹어보라고. 그런 케이스들이 많다고. 죽은 케이스도 안 나오겠지. 죽은 케이스도 어차피 죽은 거야. 아, 강아지 구충제는 힘을 못 썼어요. 그 정도로 안, 악화됐었던 거죠. 뭐 이러고. 고친 사람들은 어, 저 이거 먹고 났어요. 정말 기적 아니겠어요? 강아지 구충제는 지, 지금 없어서 못 팔고 뭐 국제적으로 뭐 품귀현상입니다. 뭐 이상한 말까지 다 넣어가지고 의사들은 다 소리라고 하죠. 소리라고 하죠. 어, 그죠? 그런 것들이야. 너의 췌장을 먹고 싶어. 내가 <laughs> 당뇨가 심해서. 당뇨는 췌장의 랑게르한스섬의 베타세포에서 나오는 인슐린이 부족이니까 췌장을 먹으면, 너의 건강한 췌장을 내가 뜯어 먹으면 나의 췌장이 낫나? 어, 무슨 뭐 췌장 이식 수술도 아니고 그걸 뜯어서 먹으면 위에 가서 어, 위산에 다 녹아가지고 소화돼 장으로 가지고 막 흡수가, 분자 단위로 흡수가 되는데 세상에 그게